TV 프로그램 중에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소개해 주는 내용이죠. 거기에 보면 특출난 재능이 있거나 아니면 기술이 있거나 어떻게 보면 또 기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여주고 소개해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보면 야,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고 세상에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구나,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참 고백하지 않습니까? 더욱이 우리가 성경을 볼 때도 성경에 이런 일이라는 감탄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참 초자연적인 사건들, 그리고 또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 그리고 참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반응들을 볼 때 야, 성경에 이런 일이 있나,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사 드보라에 의하여 이 바락 장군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인 이 시스라와 전쟁을 합니다. 근데 그 전쟁에서 바락 장군의 군대가 승리를 하죠. 그래서 이 시스라는 자신의 철병거 900대를 버리고 걸어서 도망칩니다. 도망쳐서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자신이 모시는 가나안 왕 야빈의 집과 헤벨의 집 사이에 화평을 맺었어요. 화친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으로 가는 거예요. 즉 야엘의 장막, 헤벨의 아내인 야엘의 장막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시스라는 이 야엘의 환대를 받고 마음의 안정감을 이제 누리죠. 그리고 물을 달라라는 이 요청에 이 시스라가 우유를 주며 쉬게 합니다. 근데 그 너무나 안정감이 있다 보니 긴장이 풀렸어요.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러자 야엘이 어떻게 합니까? 말뚝을 가져다가 관자놀이에 박아서 죽여버리죠. 여러분, 좀 시스라의 죽음, 야엘이 정말 비참하게 시스라를 죽이지 않습니까? 이런 야엘의 행동을 가만히 보면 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 야엘의 행동이 좀 문제가 있지는 않는가? 너무 잔인하지 않는가? 이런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잔인한 행동을 한 이 야엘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야엘의 문제는 손님을 대하는 그녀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거룩한 의무로 여겼습니다. 주인은 손님에게 상을 베풀어 먹을 것을 줄 뿐만 아니라 보호해야 될 책임이 그 주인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곳곳에 손님들을 대접하는 장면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찾아온 낯선 사람들을 아브라함이 지극정성으로 대접하죠.
손님들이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대접하고 떡과 고기와 야채와 버터와 다양한 음식들로 자신을 찾아온 낯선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2장 20절을 보면 모세의 장인이죠. 나중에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 루엘의 딸들이 자신이 데리고 간 가축들에게 물을 줘야 되는데 힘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그때 등장한 사람이 낯선 사람 모세입니다. 그 모세가 그녀의 가축들을 다 도와주죠. 나중에 아버지가 들어보니 이 낯선 사람 모세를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지도 않고 대접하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자 자신의 딸들을 책망하며 모세를 자신의 집으로 모셔드리고 극진히 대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당시의 손님 대접의 문화는 지극히 거룩한 의무이고 또 중요한 문화였던 거죠. 여러분, 야엘도 처음에는 이 시스라를 극진히 자신의 장막으로 모셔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스라를 장막에 나가서 영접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안정감을 주며 그리고 물 대신에 우유를 제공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좋았죠. 그런데 시스라가 잠이 들자 이 야엘이 본색을 드러내어 비참하게 이 시스라를 죽여버리죠. 여러분, 야엘의 행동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야엘의 문제점 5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야엘이 시스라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야엘의 집, 자신의 집과 야빈 사이에 맺어진 계약이 이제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화친의 관계가 이제 파괴되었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야엘은 의도적으로 이 시스라를 속이려고 계속 노력하지 않습니까? 들어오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의도적으로 속이려고 노력합니다. 세 번째 보면 이제 거짓말을 하죠. 네 번째 보면 그 당시에 손님 대접 관례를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를 보면 결국 죽이죠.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의 이 문제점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근데 또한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 야엘의 이 다섯 가지 문제점도 있지만 반대로 이 시스라의 잘못도 분명히 있습니다. 시스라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이 시스라는 화친의 대상인 헤벨을 찾아갔어야 되는데 헤벨을 찾아가지 않고 그의 아내인 이 야엘을 이제 찾아간 거예요. 그럼 그 당시 정서를 보면 이 시스라가 안여자인 야엘을 찾아갔다는 것은 그의 남편인 헤벨을 상당히 모욕하는 행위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엘은 어떠한 내색도 하지 않고 그 시스라를 자신의 장막으로 모셔드리죠. 두 번째 시스라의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 당시 좋은 손님이란 주인에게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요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찾아온 낯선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뭘 요구한 것을 보았습니까? 또 성경 곳곳에서 낯선 사람들, 손님들이 주인에게 요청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 시스라는 몇 가지를 요구를 합니까? 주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하죠. 그 다음 요구한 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위하여, 시스라, 나를 자신을 위하여 망을 좀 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나를 찾아오거든 없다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이 좋아서 요청이지 히브리 원문을 보면 명령을 합니다. 남성 명령법을 사용하죠. 즉 시스라가 이 여인인 야엘을 향하여 군사 대하듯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스라의 행동은 이 집 주인을 상당히 위험에 빠뜨리는 무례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시스라가 아무리 무례한 요구를 하고 결례를 범했다 할지라도 이 야엘이 시스라를 잔인하게 죽인 이 야엘의 행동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좋게 볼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잔인하게 시스라를 죽인 야엘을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내가 보고 있는 이 성경 본문만 보면 해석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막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본문이 위치하고 있는 전후 문맥을 살피면서 해석합니다. 근데 거기서도 막히면 어떻게 돼요? 이 본문이 있는 그 책 전체의 흐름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성경 전체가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전체적으로 조망하면서 볼 때 그 문제, 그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엘의 행동을 어떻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난해한 사건들이 성경의 곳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21절을 보면 잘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서 히브리 여인이 아들을 놓으면 죽여버리고 딸을 놓으면 살려주라 이야기하죠. 근데 히브리 산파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방금 읽었던 17절을 보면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이들을 살려줘요. 그러니 애굽 왕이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책망합니다. 그러자 산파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달라가지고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다 출산해 버립니다. 그러니 어떻게 죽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지금 명백히 이 히브리 산파들은 왕의 명령을 어기고 거짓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짓말하는 이 히브리 산파들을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20절에 보면 히브리 산파들의 삶에 은혜를 베풀고 그의 21절에 보면 그의 집을 흥왕하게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산파들의 행동을 보시고 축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17절에 보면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하였고 21절에 보면 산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히브리 산파들이 애굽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짓말한 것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해석해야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 애굽 왕의 명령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 목숨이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왕의 명령 크고 무섭고 아주 두려운 명령이죠. 근데 이 히브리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과 애굽 왕과 그의 명령보다 더 크고 무섭고 두렵게 여기는 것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히브리 산파들의 모든 말이 다 거짓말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의 삶을 지금과 비교해보면 그때는 교통수단도 발달되지 않았고 통신수단도 발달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제 아내가 출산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산파들을 찾아가요. 지금 내 아내가 출산하려고 하니 어서 오십시오 라고 데리고 옵니다. 뛰어올 거 아닙니까? 도착해보니 어떻게 돼 있어요? 이미 출산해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 산파들이 애굽 왕의 말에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자신이 본 그대로를 용기 있게 애굽 왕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히브리 산파들은 애굽의 노예입니다. 그럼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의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까? 애굽 왕의 말에 순종해야 되고 애굽 왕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자신이 본 그대로를 왕에게 그대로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산파들은 생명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이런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거예요. 오히려 애굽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큰 범죄임을 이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히브리 산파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에 맞는 그 눈으로 그 상황을 판단하고 해석했던 지혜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본문은 여호수아 2장 3절에서 5절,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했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 잡으리라 하였으나 늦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가르게 하신 것과 너희가 요단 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라합이란 이 여자가 자신이 살고 있는 성을 공격하러 온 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자신이 섬기고 있는 여리고 왕에게 거짓말을 하죠. 그럼 하나님께서 이 라합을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라합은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은 살아남는 은혜를 입습니다. 그리고 6장 25절을 보면 이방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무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은혜를 입어요. 또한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 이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는 엄청난 영광을 누립니다.
축복을 받는 거죠. 그렇다면 이 라합이 하나님께 이런 평가를 받는 이유가 뭘까요? 무엇일까요? 라합이 고백하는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9절을 보면 라합이 이 정탐꾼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땅을 너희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준 줄을 내가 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너희를 두려워하고 우리의 마음이 녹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라합은 하나님에 대하여 신앙 고백을 합니다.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아모리 사람 두 왕을 죽이신 것과, 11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고백은 하나님은 하늘로도 땅으로도 하나님이시다. 즉 무슨 말합니까? 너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참 신이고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신앙 고백을 라합이 한 거예요. 여러분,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고 믿었던 여인입니다. 아무리 여리고성이 강하고 여리고 사람이 용맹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인간의 힘과 계획과 그리고 모든 준비를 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계획은 이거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이 라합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라합이 자신이 숨겨진 정탐꾼의 위치를 이실직고함으로 그 공을 인정받아가지고 이런 풍족한 삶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회가 라합에게 찾아왔습니다. 혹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라합은 하늘로도 땅으로도 참 하나님이신 그분을 믿었기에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정확하게 알았던 거죠. 내가 이실직고함으로 얻어지는 그 유혹, 그 편의, 그 삶에 대한 질, 그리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절대로 변함없이 이 여리고성이 무너질 거란 사실, 이 둘 사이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알았기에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행동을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라합은 히브리 산파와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히브리 산파 이야기와 라합의 이야기가 갖는 두 가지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황을 분별하는 그 눈, 그 지혜가 이들에게 있었던 거죠. 그럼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야엘의 행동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야엘은 모세의 장인의 자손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친해요. 친할 수밖에 없죠. 가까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가까우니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해서도 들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 야엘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물로 주신 땅임을 야엘이 알아요. 근데 그 땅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의 군대가 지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침입하여 압제를 하고 있어요. 야엘이 모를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세우시고 바락을 세우셔서 지금 전쟁하고 있다는 것 야엘이 모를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좀 더 나가서 야엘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자신의 철병거 900승을 다 버리고 걸어서 도망쳐오는 시스라를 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 이 전쟁의 승패가 이미 기울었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야엘은 알았을 것입니다. 또한 시스라는 손님임에도 불구하고 예의를 무시하고 결례를 범하는 이 시스라를 보면서 예의조차 신경 쓸 수 없을 정도로 상황이 긴박하구나, 혼란스럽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겁니다. 또한 내가 이 장막에 숨어 있는 것 정말 나를 위해서 망을 좀 봐달라는 무례한 명령을 하는 시스라를 보면서 야, 자신의 생명조차도 부지할 수 없는 이런 두려움과 불안에 이 시스라가 쌓여 있구나. 이 야엘은 그 상황을 보면서 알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야엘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사역을 체험적으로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시스라가 자신의 집으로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야엘은 직감적으로 깨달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상황을 보고 그 상황에 순종함으로 나갔던 것이죠. 자, 이 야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5장 24절 27절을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엎드러지고 쓰러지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엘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 잔인하게 행동해서 벌을 주십니까? 아니죠. 24절을 보면 다른 여인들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25절부터 27절에 보면 참 놀라운 축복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직접 야엘이 행한 행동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엘의 행동들을 구체적으로 지금 자랑하고 있는 축복을 이 야엘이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야엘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상황을 파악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도권을 잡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야엘은 시스라를 영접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집에 들어오시옵소서. 두려워하고 있는 시스라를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마시옵소서, 나의 집에 들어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며 이불로 그를 숨겨줍니다. 물을 달라는 이 시스라의 요구에 야엘은 우유를 대접하죠. 여러분, 이 야엘의 이름의 뜻은 산염소입니다. 산염소. 여러분, 이 산염소가 시스라에게 우유를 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내가 너와 같은 편이라는 거예요. 아니, 예를 들어서 산염소인 야엘이 산염소에서 콜라를 주거나 여러분 뭐 오렌지 주스를 본다고 해서 이거는 상황에 맞지 않잖아요. 근데 산염소가 물 대신에 물을 달라는 요청에도 불구하고 우유를 준다는 것은 내가 너와 같은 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21절 한 절에 5개 동사를 사용합니다. 모든 상황을 보니 이거는 하나님께서 역사했던 사건임을 기억하고 21절 한 절에 5개의 동사를 사용하며 즉각적이고 아주 담대하게 행동을 합니다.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방망이를 들고 가만히 가서 관자놀이에 박음에 시스라가 죽었다. 망설임 없이 즉각적으로 행동하죠. 여러분, 이렇게 행동할 수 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았고 그분이 행하시는 그 상황을 야엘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엘의 행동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40년간의 평화를 맛보게 되는 거죠. 그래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한 가지는 지혜입니다. 상황을 볼 수 있는 지혜이죠.
우리는 날마다 매일매일 새로운 상황에 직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반복적인 일상이 계속해서 이어지지만 그 반복적인 일상생활 속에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일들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상황을 볼 수 있는 눈, 그 지혜죠. 여러분, 그 눈과 지혜가 없으면 나 자신의 믿음과 우리 가정도 지킬 수도 없고 우리 교회와 사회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삶의 현장에 성도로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 지혜가 없다면 나의 영적 상태도 우리는 몰라요. 내가 다운되어 열정이 식어버린지도 모르고 내가 작은 일에 상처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과 지혜가 없다면 우리 가정에 사랑이 식고 대화가 사라지고 있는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또한 교회의 사도성을 가지고 지상 명령을 수행해야 되는 본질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혜가 없다면, 상황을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려도 우리는 깨닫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상황을 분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상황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야엘을 보십시오. 상황을 분별하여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주도하며 살아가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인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무릎 꿇을 때인지, 내가 철저히 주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쏟을 때가 지금인지, 아니면 믿음으로 일어나 맞서 싸워야 할 때인지, 우리는 그 때가 어느 때인지를 분별하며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상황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는 무엇으로부터 나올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각자 나름대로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 똑같은 것을 보더라도 다르게 해석하고 다르게 행동하죠. 왜냐하면 각자 살아온 삶이 다르기 때문에 살아오면서 체험되어 있던 그 지식과 경험과 노하우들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기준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거예요. 따라서 절대적인 기준은 오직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과 규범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혜로 말미암아 지금 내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내 가정에 일어나는 상황들을 분별하고 우리가 믿음 행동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어야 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는 말씀과 친해지는 준비, 말씀과 친해지려는 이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2025년 말씀에 부딪히는 삶이라는 큰 방향을 가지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를 하며 심지어는 어디에서까지 예배드립니까? 가정에서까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오늘 내가 말씀 묵상했으니 완독 이거 했다는 걸로 만족해서는 안 되죠. 오늘 가정예배 드리고 사진 올렸으니 됐어, 여기서 끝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내가 읽고 묵상했던 그 말씀이 오늘 나를 살려내는 삶의 원동력이 되어 주옵소서. 급변하는 이 시대 속에서 상황을 볼 수 있는 눈과 지혜가 말씀으로부터, 오늘 내가 묵상한 말씀으로부터 하나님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우리 속에서 흘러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은 삶의 습관을 바꿉니다. 바뀐 삶의 습관은 결국에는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따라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을 분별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 기억하며 그 말씀에 우리는 날마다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죄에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승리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모든 것을 주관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상황을 분별하는 그 뛰어난 감각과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앞에 본문인 드보라와 바락과 이 야엘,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갑니다. 마치 상황을 주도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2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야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굴복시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드보라가, 바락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굴복시켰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아요. 어떻게 기록합니까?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굴복시키니라 되어 있어요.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 가나안 왕 야빈의 압제와 같은 고통과 아픔과 정말 답답함이 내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고 그 크신 팔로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상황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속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